시민과 함께하는 다스림 힐링 캠프가 국립산림치유원 다스림에서 진행됐습니다. 영주시가 산학관 협력 간담회를 통해 청년 일자리 창출에 나섰습니다. 풍기인견 한복이 프랑스 파리 패션쇼 오뚜꾸띠르 무대에 올랐습니다. 영주시가 교통약자의 특별 교통수단인 하나콜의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현대인들은 자연과 떨어져 시멘트로 둘러싸인 곳에서 생활해 가고 있는데요. 도시 생활은 편리할지는 몰라도 육체적, 정신적 불안과 질병을 초래한다고 하죠. 이런 질병의 가장 좋은 치료법은 바로 자연입니다. 전국 최초로 문을 여는 국립산림치유원 다스림이 팔월 개원을 앞두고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개원에 앞서 일박 이일간의 숲치유 힐링 캠프가 열렸습니다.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다스림 힐링 캠프가 국립산림치유원 다스림에서 진행됐습니다. 한국산림복지진흥원 주최 영주시민신문 주관으로 열린 다스림 숲치유 힐링 캠프는 영주시민신문 독자와 일반 시민, 에스엔에스 운영자 등을 대상으로 사전 모집한 힐링 체험단 백이십여 명이 참가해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자연 속 힐링을 즐겼습니다. 이번 캠프는 국립산림치유원 다스림의 팔월 개원을 앞두고 시민들에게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이를 통해 지역민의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산림치유원을 견학한 후 산림치유 지도사와 함께 치유의 숲길을 탐방하고 다양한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영주 희망을 말하다를 주제로 마련된 힐링토크 콘서트에는 장욱현 영주시장과 최교일 국회의원, 김현익 시의회 의장이 자리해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나누는 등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국립산림치유원은 산림치유의 체계적인 연구시설과 체험 공간을 조성하고 숲의 치유 기능을 극대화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영주시의 치유와 힐링 관광 정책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 상공회의소에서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산학관 협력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기업과 학교, 기관이 함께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뜻을 모으기 위한 자리로 장욱현 영주시장과 김현익 시의장을 비롯해 지역 주요 대학과 기업 대표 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지역 대학과 취업 유관기관이 상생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지역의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결의했습니다. 한편 영주시는 지역 산업 맞춤형 인력을 양성하고 지역 대학과 연계한 창업 및 취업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 하이테크 베어링 산업화 기반 구축 사업, 나노미가트 유치, 경량합금 기반 구축 사업 등 지속적인 투자 유치와 지역 경제 활성화를 통해 일자리가 있는 행복 영주 건설을 위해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영주 풍기인견 한복이 독창적인 아름다움을 선보이며 프랑스 패션쇼에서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프랑스 파리 한국문화원에서 풍기인견의 세계화를 주제로 패션쇼가 열렸습니다. 이날 패션쇼는 주식회사 메종드가 열한 명의 모델을 통해 풍기인견으로 만든 한복 시제품을 선보였습니다. 패션쇼를 통해 선보인 인견 작품은 대담한 선과 형태, 동양적인 소재가 완성하는 독창적 아름다움으로 세계 패션 디자이너들과 관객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매년 두 차례 열리는 오뚜꾸띠르 패션쇼는 샤넬과 디올, 지방시 등 명품 브랜드들이 신작을 발표하는 무대로 세계 패션 유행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영주시는 이번 오뚜꾸띠르 패션쇼를 계기로 풍기 인견의 해외 시장 개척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영주시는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운영하는 특별교통수단 하나콜의 출범식을 갖고 본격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발이 되어주는 대중교통. 하지만 신체 활동이 불편한 사람들은 버스나 택시와 같은 대중교통 이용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영주시에서는 장애인 등 교통약자가 언제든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특별 교통수단을 마련해 운행에 나섰습니다. 영주시에 사는 손강훈 씨. 다리가 불편한 손강훈 씨는 외출을 할 때면 영주시의 특별 교통수단인 하나콜을 찾습니다.
전에는 이 병원에 가려고 하면은 택시를 불러가지고 이 승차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하나콜 차량 이용하니까 편리도 하고 안정성이 있고 여러 가지 장애인들의 유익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택시는 한번 뭐 시내에 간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넘어야 되는데 이거는 천 원이면 된다 그러니까 영주 시내 안에서는 장애인으로서는 굉장히 참 좋은 점이죠.
영주시와 한국교통장애인협회 영주시 지회는 교통약자의 이동을 돕고 편의를 증진하기 위해 휠체어를 실을 수 있는 특별 택시를 운행하도록 했습니다. 특별 택시는 휠체어를 탄 채 승차할 수 있는 시설이 설치된 차량으로 이동이 불편한 교통약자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영주 시내에서는 십 킬로미터당 천 원, 시를 벗어날 때는 삼만 원으로 비용도 저렴해 많은 장애인들이 하나콜 이용을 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특별교통수단 하나콜이 그동안의 시범 운행을 끝내고 정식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게 될 특별교통수단은 일, 이급 장애인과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또는 임산부 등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불편한 분들이 이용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이 이용할 때는 사전 예약이나 당일 전화 접수를 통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금번 특별교통수단이 출범하게 됨에 따라서 장애인이나 어르신 또는 임산부 등의 사회 참여 기회와 취업 등 많은 그 생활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예약 이용을 원칙으로 이용일 칠 일 전부터 일 일 전까지 본인이나 보호자가 전화, 전산망, 서면 등으로 할 수 있으며 관내는 물론 관외까지 운행합니다. 특별교통수단 이용 대상은 일상생활에서 이동이 어려운 교통약자들로 장애 일, 이급, 육십오 세 이상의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노약자 등입니다. 하나콜이 중증 장애인과 거동이 어려운 교통약자들의 발이 되어 불편 없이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어주기를 기대합니다. 영주시가 오는 팔월 일일부터 가흥 신도시 내 불법 주정차 단속에 들어갑니다. 이번 단속은 원활한 도로교통 소통과 효율적인 불법 주정차 단속을 위한 것으로 코아루 노블 사거리와 세영리첼 사거리, 이마트 에브리데이 가흥점 사거리, 이쁜 낙지 앞 네 개소를 대상으로 합니다. 시는 해당 지역에 무인 단속 씨씨티비를 설치해 이달 말까지 시범 단속을 실시한 후 팔월 일일부터 단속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단속을 통해 불법 주정차 등으로 차량 소통에 어려움이 많았던 가흥 신도시에 주정차 질서를 확립하고 교통 흐름이 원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정차 질서 확립을 위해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육 마스터즈 사이클 경기가 영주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십육 마스터즈 사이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사이클 동호인 투어 경기로 전국의 동호인 선수들이 참가해 영주댐 일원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영주의 아름다운 풍광을 만끽했습니다. 대회가 열린 영주댐은 댐 수변 순환도로와 자전거 도로가 설치돼 있어 자전거 인구 저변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시의회가 칠월 팔일부터 십팔일까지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팔 회 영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최합니다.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이천십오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승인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청취했으며 영주시 도시가스 공급사업 보조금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영주시 민원콜센터 민간 위탁 동의안 등을 심사 의결할 계획입니다. 덴동어미 화전가 공연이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순흥 지역의 안악들이 삼월 삼진날 화전을 부쳐 먹으며 놀던 놀이를 연극으로 구성한 것으로 덴동어미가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연극으로 풀어내 지역문화예술인들에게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하고 시민들에게 더위를 잊을 수 있는 재미있는 문화 공연을 선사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 사업 보조 인력을 채용합니다. 채용 대상은 간호사 두 명과 물리치료사 각 한 명으로 오는 팔월 일일부터 연말까지 근무하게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는 칠월 이십일까지 영주시 보건소로 접수하시면 되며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 보건소 건강관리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독서운동가 권하빈 선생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독서 아카데미가 개최됩니다. 독서 아카데미는 초등학교 삼, 사학년과 오, 육학년을 대상으로 오는 팔월 방학 기간 중 총 오 회에 걸쳐 남부초등학교 컴퓨터실에서 진행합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분들은 오는 칠월 이십일까지 스쿨 서점에 신청하면 되며 참가비는 필독서비를 포함해 삼만 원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스쿨 서점이나 문화예술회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신규 농업인 영농정착 적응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예비 농업인의 성공적인 영농 정착을 위한 것으로 오는 칠월 십오일까지 농업기술센터 인력육성팀이나 남부, 중부, 북부지소, 읍면동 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신규 농업인에게 체계적인 기초 영농기술과 농업정보를 제공하게 될 이번 교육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농업기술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칠월은 주택과 건축물분에 대한 재산세 납부의 달입니다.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유월 일일 주택과 건축물 소유자에게 과세되는 보유세로 오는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기간 내에 납부해야 합니다.
우체국과 농협 등 모든 금융기관을 비롯해 농협 가상계좌, 인터넷 위택스, 은행 씨디기와 에이티엠 기기, 에이알에스를 통해 납부할 수 있으며 납부일이 지나면 삼 퍼센트의 가산금이 추가 부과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청 세무과 또는 읍면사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달부터 경북도 내에서 멧돼지와 뱀, 벌 등 야생동물에게 피해를 입은 주민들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달 야생동물 인명피해보험에 가입해 경북에 주소를 둔 주민이 피해 사실을 신고하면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보상금액은 일 인당 치료비 자부담분 가운데 백만 원 이내, 사망위로금은 오백만 원이고 치료를 받다가 숨지면 최고 육백만 원까지 지급합니다. 농촌은 물론 도시 주택가까지 야생동물이 출현해 피해를 입곤 하는데요. 농가가 많은 우리 지역에서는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